안녕하세요. 항상 도전을 즐기며 궁금한 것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디자이너 박효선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진로에 대해서 한참 고민이 많은 시기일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로를 설계해 나감에 있어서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배드민턴 전문 브랜드 테크니스트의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으며 일 호 브랜드부터 에스엔에스 디자인까지 회사 내의 전반적인 디자인 업무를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일 호 디자인은 리서치부터 시작해서 컨셉을 잡고 그에 맞는 레퍼런스를 수집하여 디자인을 하거나 요즘 트렌드한 제품을 벤치마킹하기도 합니다. 디자인은 보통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나오며 회의를 통해 그중에서 잘 팔릴 것 같은 디자인을 선정하여 샘플을 뽑습니다. 그 과정에서 공장과 전사업체에 샘플에 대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일 차에서 삼 차까지 샘플을 뽑아보고 최종 결정된 디자인을 출시일에 맞춰서 생산에 들어갑니다. 에스엔에스 홍보 디자인 같은 경우는 신상품 출시 일정에 맞춰서 이미지를 준비합니다. 스튜디오에 제품 촬영을 의뢰하고 그 사진을 가지고 디자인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후원하고 있는 국가대표 선수들이나 프로 배드민턴 팀들을 홍보 모델로 적극 활용하여 저희 테크니스트의 브랜딩과 신상품 홍보를 위한 이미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과 진로 상담 중이었는데요. 그때 담임 선생님께서 효선이는 디자인에 관심이 없었지? 라는 말을 듣고 무작정 디자인 계열로 진로를 정했습니다. 원래부터 디자인을 좋아해 관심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디자인 감각이 뛰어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옷을 좋아했고 그래서 패션 디자인을 해보자라는 결심이 섰고 고등학교에 졸업해 서울에 있는 직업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처음 부푼 기대와 달리 디자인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달랐습니다. 무작정 그림만 잘 그린다고 되는 일이 아니었죠. 옷을 디자인하는데 디자인 스케치는 물론이고 동대문 시장에 가서 원단도 골라야 하고 패턴도 그려야 하고 재봉도 해야 하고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졸업을 했습니다. 하지만 변한 건 없었죠. 친구들과 브랜드 런칭을 준비했지만 몇 번이나 실패를 맛봤습니다. 계획성이 부족했기도 했고 열정만 너무 앞섰던 것이 문제였죠. 결국 패션 디자인을 내려놓고 다른 길을 찾아 방황했습니다. 하지만 방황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하던 도중 외국인이 올린 artwork를 보면서 새로운 꿈을 키웠습니다. 취미로 포토작가, 일러스트레이터를 시작했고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저만의 작품을 만들었죠. 처음에는 많이 미숙했고 잘 될 거라는 보장도 얻었죠. 그래도 손을 놓지 않고 매일 작업하였고 어느새 주변에서 작가님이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앨범 커버도 디자인하고 일 호 브랜드에서 협업 제안도 받아 현재 제 작품이 프린팅되어 있는 옷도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돈이 발목을 잡더라고요. 외주와 옷을 파는 것만으로는 돈벌이가 크지 않았습니다. 고정적인 수익이 필요했던 전 다시 직업학교를 통해 취업을 준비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왔던 작업물들을 잘 정리하여 포트폴리오를 만들었고 원하던 취업에 성공하였습니다. 현재는 한 회사의 디자이너며 전시회도 두 번 진행한 작가로 활동 중입니다.
제 직무의 특징이라고 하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정해진 시간이 없다? 형식적으로 출근과 퇴근이 있지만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일하지 않는 시간에도 디자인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고 영감을 얻기 위해서 계속해서 다른 디자인을 어떻게 제 디자인에 녹여낼지 생각합니다. 물론 쉬는 동안 전부를 디자인에 관련하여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계속해서 신경 쓰고 있어 제대로 쉬는 날이 없습니다. 그래서 건강관리와 시간관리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디자인을 좋아하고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결과물에 대한 만족감과 성취감 때문입니다. 힘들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끝내 결과물을 봤을 때 그 순간 와, 정말 좋죠. 여러분들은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세 가지 요소는 창의성, 분석력, 커뮤니케이션 능력입니다. 어떤 디자인을 할지 분석하고 어떤 창의적인 생각으로 디자인할 것이며 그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동료들 또는 다른 업체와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은 다르겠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신다면 분명 좋은 디자이너가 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많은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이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당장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가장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살면서 많은 위기를 맞이하는데 여러 경험을 해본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비교적 위기 대처 능력이 좋습니다. 일을 시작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취업하기 전에 해보고 싶은 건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 선생님의 말씀 한마디가 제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지금 저의 말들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놓지 못해도 진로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질문을 꼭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꼭 원하는 진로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